들어오는 것 같아. 일단 네 쪽으로 붙을게.
음, 위치 어딘지 대강 핑으로 찍을 수 있나? 여기 앞에 있구나.
어. 아까 한 이쯤이었거든?
내 밑에 있어.
건물 안, 밖.
여, 내 앞에, 내 앞에. 내 아래.
들어가야 되나? 오케이. 들어간다, 그럼.
기절이네. 너가 죽인 애랑 팀 아니야, 얘.
오케이.
조심해라. 더 있을 수 있다.
오케이. 장교솔 너지.
어. 어, 있네.
굿.
큰일 날 뻔했다. 칠탄 있냐?